12월 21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빌립보서가 시작이 되었던 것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도 감금 상태가 있었고, 로마는 당연히 감옥 가운데 있었고, 또 하나의 도시 속에서도 그러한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는데, 성사학자들이 다 이렇게 상당수 동의하게 되는 것은 로마의 투옥 중에 이때는 그래도 이 투옥 중에는 가택연금입니다. 감옥에 갇힌 것보다는 가택연금 중에 영치금을 보내주고 빌립보 교회인들이 위로하고 격려하게 되는 피차의 남다른 친근함과 친밀함 가운데서 빌립보 교회의 상황을 듣게 되고, 큰 문제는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교회 안에 있게 되었던 소소한 일들과 문제 앞에 대하여서 권면하고 가르치면서 그 말씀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는 로마의 마게도니아 해안가에 있는 로마의 정복도시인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제라고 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의 그 아버지의 이름이었던 필립보라고 하는 그 이름을 따라서 세워지게 되었던 도시입니다. 이 정복도시답게 전형적인 혼합주의의 문화를 갖고 있었습니다. 토착 신앙이 있게 되었고 그리스 문화와 로마 문화가 들어오게 되었고 그리스와 로마의 그 신들의 이야기가 신화와 철학과 문화로 함께 접목이 되어 있는 그러한 도시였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실라와 함께 2차 선교 여행 중에 전도의 결과로 맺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게 되었으나 환상 중에 들려오게 되었던 음성 요청이 있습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듣고 아시아로 방향을 틀지 않고 유럽으로 가게 되었다가 첫 번째 만나게 되었던 큰 도시가 바로 빌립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한 번만 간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무려 3년이나, 이 도시는 빌립보하고는 비할 바가 없는 더 큰 도시였기 때문에 아시아의 관문이 되는 에베소 교회에서 무려 3년이나 머문 다음에 마게도니아 지역에 개척한 교회들이 어떻게 되었을까라고 하면서 그 해안가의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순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잠시 이 빌립보 교회도 방문하게 되었음을 사도행전 20장 6절에 보게 되면은 찾게 되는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를 통하여서 빌립보 교인들이 투옥 생활 중에 있게 되었던 바울을 위하여서 돈을 보내오고 기도의 마음들을 보내오고 누가 어떻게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바울 당신을 위해서 안타깝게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도 이렇게 전해주게 되니 얼마나 마음이 따뜻하고 편안하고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 사는 곳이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가 갖고 있는 몇 가지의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선교의 지도자들의 갈등의 이야기도 소개하고 있고요. 빌립보서 3장 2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아주 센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자들을 삼가하라 그랬습니다. 개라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한국 사람들의 거칠은 그러한 욕설 가운데 첫 번째가 이렇게 개가 들어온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뉘앙스와 정서를 가지고서 특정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세게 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굴까입니다.
항상 그렇듯이 초대교회 안에 늘 도전하고 교회를 혼돈스럽고 혼란하게 되었던 유대교 배경을 갖고 있게 되었던 크리스찬들입니다. 크리스찬으로서 나 예수 믿소, 구원받았소, 예수가 우리의 메시아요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하게 되지만은 항상 들어가서 유대교의 전통을 강조하게 되고 유대교의 문화와 유대교의 날과 절기와 할례를 행함에 대한 그것을 강조하게 되었던 무리들이 있게 되었는데, 그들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은 교회를 흔들어 놓는다라고 하여서 개들이라고 이렇게 강한 표현을 쓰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울을 연구할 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바울이 왜 이렇게 돌아다녔을까라고 하는 거죠. 전도하고 선교하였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나 다른 제자들처럼 한 도시에 한 지역에 머물면서 행할 수 있게 되는데 그렇게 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메섹의 체험이 이방인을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다라고 하는 아나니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게 되었던 그 예언의 말씀을 아마도 아나니아로 고침을 받고 나서 나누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할 때마다 한 번도 자신이 주도하면서 사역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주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끌어 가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깨닫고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 나오게 되는 그 유명한 표현처럼 예수님처럼 철저히 자신을 비우고 겸손히 사역을 감당하다 보게 되었더니 빌립보 교회와 같이 나의 기쁨, 나의 자랑, 나의 면류관이 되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이렇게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4절을 보게 되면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어떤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게 되었을 때는 끌탕을 하면서 기도하게 되고 이렇게 중보 기도하게 되면서 하나님 그를 경책하여 주시고 정신 차리게 하시고 바른 신앙으로 살게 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그러한 기도를 드리게 되지만은 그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하게 되었을 때는 기쁘고 즐거운 마음 가운데서 더 이렇게 발전하고 성장하며 이뤄갈 것을 향하여서 이렇게 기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그랬습니다.
얼마나 귀히 여기고 얼마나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면서 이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지를 소개하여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1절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 보아야 될 것이 1절에 보게 되면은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랬습니다. 바울이 자기 혼자만 안부를 전한 것이 아니라 디모데와 함께 더불어서 안부를 전하게 됩니다. 에바브로디도를 통하여서 빌립보 교인이 요청받게 되었던 것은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몸에 자유로움이 없게 되니 이제 누군가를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더 교훈과 가르침과 그리고 바른 길에 인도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실한 말을 할 줄 알게 되었던 디모데를 생각하게 되었고 자유로이 움직일 수 있게 되었던 이 젊은 사역자 디모데를 요청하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것을 알고 바울과 디모데는 이라고 이렇게 함께 더불어서 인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감독들입니다. 다른 성경에 보게 되면은 장로들이라고 나오게 되는데 여기는 감독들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향하여서는 모든 성도와 장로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장로들은 평신도로서의 장로들이 아니라 친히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며 적극적으로 이렇게 교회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사역자로서의 목사들을 장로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교회는 목사를 가르치는 장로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독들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아, 빌립보 교회가 제법 큰 교회였구나. 예, 거기에 보게 되는 감독들입니다. 아니, 교회가 하나인데 감독들은 이렇게 어디서 나왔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항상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하게 되었을 때 거기에 있는 교회가 한 교회라고 하는 그러한 착각을 하면은 안 됩니다. 이때 상당수의 교회가 지금의 교회와 같이 이렇게 건물을 갖고 있는 교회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후발주자로 나중에 생기게 되었고, 사도행전 16장에 나오게 되는 루디아의 집에서 가정교회가 출발하게 되었던 것처럼 제법 많은 가정교회들로 교회들이 이루어지게 되었고, 그 교회들이 하나씩 하나씩 더 이렇게 광범위하게 퍼져가게 되면서 얻게 되었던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그 교회들을 향해서 두루두루 돌아다니면서 서로의 교회들의 문제들을, 공동체들의 문제를 풀어주게 되었던 사람들 가운데 감독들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미 빌립보 지역에 있는 교회들은 교회가 제법 여러 교회가 되었구나. 그러니까 감독이라고 하는 이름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한 사람의 감독이 아니라 들이라고 하는 복수의 편을 보게 되면서 빌립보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제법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들을 향하여서 늘 그렇듯이 이렇게 2절 말씀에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을 따라서 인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여 기도할 때마다 기쁨이 있다라고 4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그들을 뭐라고 부르냐고 하면은 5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복음으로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게 되고 겸손하고 진실하게 두렵고 떨림 가운데서 복음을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뻐하면서 구원의 성취를 이뤄가기 때문에 바로 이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게 되면서 복음의 참여자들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을 붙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착한 일을 하게 참여하게 되었을 때 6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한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신앙 고백이고 우리가 간직해야 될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죠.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으로 그게 구원의 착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씨앗이죠. 구원받은 것은 씨앗이고 그 싹이 나게 되는 것은 반드시 하나의 나무가 되어야 되는데 그 나무가 되어서 공중의 새들이 깃드는 것처럼 누군가에게 안식을 주고 생명을 주고 기쁨을 더하여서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반드시 섬김으로, 복음은 반드시 나눔으로, 복음은 반드시 전도와 선교로서 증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착한 일이라 말하게 됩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시작이고요. 내가 구원받은 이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서 섬겨가고 세워가고 증거하는 것이 바로 착한 일인데 예수의 날까지입니다.
예수의 날이 예수님의 재림, 사도 바울의 종말론적인 신앙관과 선교관을 말하기도 하게 되지만은 또 하나는 우리가 죽으면 다 예수님 앞에 서지 않습니까? 예수의 날까지입니다. 죽을 때까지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 보게 되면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라 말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심장, 구약 성경에 나오게 되는 콩팥 기억하시죠? 그 가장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의지와 뜻을 다 표현하게 되는 것이 심장 혹은 콩팥이라고 하는 표현일 텐데요. 그 마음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사랑한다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사랑하면서 전하고 증거하며 아끼게 되었던 빌립보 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게 되면은 목사보다도 더 앞서가면서 열심을 내고 신실하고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섬겨가게 되는 그러한 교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믿거니 하고 믿을 만한 그러한 신실함을 보여주게 되는 그러한 주의 일꾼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저게 믿는 것이야, 신앙생활을 몇 년을 하였는데 라고 하는 그러한 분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평생 신앙생활하였다라고 말하게 되지만은 예수 안에 변화가 없는 사람들도 이렇게 종종 지켜보게 됩니다. 은혜는 받은 것 같아 보이게 되는데 은혜 받았으면 속사람이 변해야 되는데 속사람이 변하게 되면 말이 변하고 성품이 변하고 삶의 자세와 태도가 변해야 될 텐데 그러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었으면 오늘 말씀처럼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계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선한 일에 대하여서 열정과 신실함과 충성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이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든 것들을 뒤로 하고도 함께 믿고 함께 격려하면서 힘이 되는 그러한 교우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에게는 그러한 교회였고 그러한 교인들이었던 것입니다. 겸손이 있었던 것이죠. 진실함이 있었던 것이죠. 구원의 감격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신실함으로 나가는 그러한 기도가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바울의 기도가 당연히 축복된 기도였고 격려의 기도였고 감격의 기도였고 그들의 영혼과 삶이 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윤택해지기를 기뻐하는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개 성도가 정신 차리고 예수 믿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는 그러한 목사의 중보기도를 바라십니까? 그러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빌립보 교인들처럼 기도받는 축복을 누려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께서 주시게 되었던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서 영광과 찬송이 가득한 그 삶으로 인도함 받는 약속의 자녀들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축복하게 되었던 이 축복이 이 아침에 묵상하는 여러분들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풍성함이 여러분의 영혼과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 채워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저희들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서 축복하며 기도하고 기쁨과 감사와 감격 가운데 기도하고 그들의 신앙이 지금보다 더 많이 더 풍성해지고 더 은혜 가운데 있기를 원하게 되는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는 그 기도의 내용들을 오늘의 말씀 속에서 찾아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이 이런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러한 은혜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고 나를 향하여서 누군가가 나를 향하여 중보하게 되었을 때 이러한 중보 기도를 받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이 복과 은혜를 누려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붙들고 시작하는 한날의 삶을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선한 팔로 이끄시는 약속의 자녀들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